안녕하세요. 줄리쌤의 영문법 일 분 암기 꿀팁 레벨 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공부할 꿀팁은요. 바로 관계부사의 계속적 용법이 되겠습니다. 우리 관계대명사랑 똑같죠? 자, 그럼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우리 계속적 용법이니까 콤마를 심은 데 접속사가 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관계부사죠. 관계부사를 심은 데에는 뭐가 날까요? 그렇죠. 바로 부사가 나야겠죠. 이렇게 계속적 용법은요. 콤마 플러스 관계부사가 나온다고요. 그럴 때 콤마를 심으면 접속사로, 또 관계부사를 심었을 땐 부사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접속사는요. 우리 관계대명사와 똑같이 and, but, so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부사는요. 장소를 나타낼 경우에는 there, 시간을 나타낼 경우에는 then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우리 예문으로 바로 가볼게요. I will visit the place. 나는 그 장소를 방문할 것이다 예요. 어, 그리고 콤마가 딱 보입니다. 그 다음에 where 이라는 관계부사가 사용이 되었죠. 아, 관계부사의 계속적용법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콤마 심은 데 접속사 나고 관계부사 심은 데 부사 난다라고요. 그럼 어떤 접속사와 어떤 부사를 쓰면 될까요? 바로 and와 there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보세요. 나는 그 장소를 방문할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서 I will stay for a week. 일주일 동안 머무를 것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접속사 플러스 부사로 해석하니까 훨씬 더 쉽게 해석이 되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오엑스 퀴즈 타임입니다. 우리 아까 살펴봤던 그 문장에서요. 콤마 where를 and then으로 고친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강좌 큐 앤 에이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빠르게 정답 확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도 영문법 꿀팁은 계속 되니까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